이 분말들밖에 없어. 지금 간장 소스를 안 가져왔어요. 나 진짜 바보 아니야? 한잔 하시죠. 짠! 따식씨, 우리 내려가야 돼요. 태풍이 지나면 자연도 우리 마음도 싱숭생숭 가을바람이 든다. 나는 조금 더 빨리 가을바람을 느끼러 조금 높은 곳으로 왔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으로 여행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산에 왔어요. 아주 높은 곳에 올라갈 생각입니다. 나 너무 기대되는 거 있죠? 따시가 준비됐어? 오늘 배낭 몇 킬로? 19킬로. 아! 제가 지금 시작부터 기분이 너무 좋아요. 날씨도 너무 좋고 오늘 왠지 진짜 멋있는 풍경을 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따식이와 숲속을 걸어요. 속을 걸어요. 따식이와 숲속을 걸어요. 따식아! 따식아! 아, 나무가 쓰러져서 길이 막혔네요.
이 대형 나무가 쓰러졌어요. 나는 넘어갈 수 있는데 우리 따식이는 못 넘어가. 기다려. 자, 가자. 가자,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아자! 따식이 조심. 옳지. 태풍이 지나고 나서 그런지 확실히 더위는 한풀 꺾였고 바람이 너무 시원합니다. 이제 여름바람 그거 아니야. 기분 너무 좋아요.
따식아! 같이 가야 돼. 나보다 따식이가 더 잘 간다. 따식이와 숲속을 걸어요. 따식, 따식. 따식이와 숲속을 걸어요.
자, 이렇게 무더기 돌들이 보이면 아, 여기서 물을 한 잔 먹고 가야 되겠구나. 여기서 배낭을 잠깐 내려놓고 쉬고 가야 되겠구나. 자, 여기서 맥주를 한 잔 먹고 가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우리 따식이도 힘들어요. 물 먹어야 돼요. 따식이 물 먹자. 잠깐 기다리세요. 잠깐만, 잠깐만. 먹어.
이때 나도 먹고. 다 먹어야 돼. 물 소중해. 따식이 이거 남기면 안 돼. 일로 와. 물 소중하다고 지금. 제가요 물을요 제 것만 챙겨오는 게 아니라 따식이 것도 같이 챙겨오기 때문에 배낭이 한층 더 무거워요. <laughs> 그래서 19kg씩 되는 거예요. 뭘 먹어 얼른. 물 소중해 먹으라고. 물을 다 안 먹었어. 아, 물 먹어야 돼. 그래, 가자. 따식아, 어딘 줄 알고 먼저 갔어? 응? 지가 먼저 가네. 알아서 가네. 한 번도 안 와본 놈이. 어떻게 알았어, 따식아? 응?
야! 미치겠습니다. 아,
따식아. 와, 너무 멋지다. <laughs> 너무 기분 좋다.
기분 너무 좋아요.
잘했어, 따식이. 도착! 도착했다, 따식아. 아! 진짜 땀을 한 바가지 흘렸어요. 옷이 다 젖었어. 일단 옷을 갈아입어야 되는데 지금 해가 지고 있어서 날이 갑자기 완전히 공기가 완전 차가워졌어요. 그래서 붙어 입고 텐트부터 쳐야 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좋았어. 우리 따식이 난리 났어. 따식아, 텐트 들어가고 싶지? 따식아, 조금만 기다려. 다 했어.
금세 어두워졌어. 지금 시간은 7시 5분입니다. 아, 계절이 바뀌고 있는 게 확실히 느껴진다. 산으로 오니까 진짜 빨리 느껴지는 것 같아요. 주변이 금세 어두워졌어요. 랜턴부터 끼고 해봐야 되겠어. 아, 날이 갑자기 너무 쌀쌀해졌어요. 아, 올라오니까 벌레가 하나도 없어요. 우리 따식이 옷부터 입혀야 돼요. 추워가지고 또 벌벌벌벌 떨고 있어 지금. 오늘 이곳에 아무도 없습니다. 나 혼자 전전했어 지금. 따식아 이제 덜 추울 거야. 여기 오는데 시간이 꽤 걸렸어요. 여기가 해발이 1400이 넘어요. 아, 배고파. 오리고기. 요거는 우동. 따뜻한 거 준비하길 너무 잘했다. 이제 추워요, 여러분. 우동이 먹기가 진짜 쉬운 것 같아요. 먹기가 편해. 뭐야, 소스 안 가져왔네? 아, 진짜 망했다.
진짜 소스 없어.
야, 미치겠다. 어떡해요?
이 분말들밖에 없어. 지금 간장 소스를 안 가져왔어요. 나 진짜 바보 아니야? 아, 오늘 진짜 뭔가 완벽하게 또 다 챙겨왔다 했다. 진짜 내가 또 놓고 왔네 뭐를. 아, 답답해. 아, 어쩔 수 없어요. 그냥 먹어야 돼. 아, 정말 답답하다. 지금 따뜻한 게 지금 필요하기 때문에 이 우동을 그냥 어떻게 할 수 없어. 지금 뭐 어쩔 수가 없어요. 발열팩을 다 써가지고 제가 요거를 갖고 왔는데 요거로 될까 몰라. 이 지퍼팩에 이게 될까요? 나도 처음 해보는 거예요. 아, 맞다. 나 김밥도 있다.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좋아요. 아씨, 제발 녹지 마. 아, 봉지가 두 개 있으니까 하나를 더 씌울게요. 빵꾸날 수도 있어. 아까 텐트 치면서 손이 좀 얼었었거든요. 생각보다 쌀쌀해가지고 깜짝 놀랐어, 나. 이거 심지어 제육 고기김밥이라서 배가 무지 고파요. 막걸리 캔으로 된 거 가져왔어요. 요게 월매라는 막걸리? 나 이거 처음 봐. 이거는 흔들어서 안 터지겠지? 터진다. 아, 맛있어. 짠! 김밥이 있어서 너무 다행이다. 진짜 맛있다. 우리 따식이도 밥 먹자. 바람이 조금씩 불긴 하는데 아주 심하진 않아요, 바람이. 따식이 일로 와. 고생했어. 간식 먹자. 따뜻하지? 옷 입고 있으니까. 아이고, 이놈아. 맛있어? 아이고, 이거 바삭바삭 다 씹어먹네, 개껌을. 우리 따식이 밥. 기다려. 흥분하지 말고 기다려. 차분차분. 자, 우리 따식이 밥 먹어. 지금 옷이 불편해가지고 애가. 자.
잘했어. 이건 내 거야. 엄마 건 안 돼. 깨끗하게 다 먹었어요. 우리 따식이 너무 잘 먹어서 나는 좋은데 우리 닥스훈트는 살이 찌면 안 돼가지고 제가 항상 노심초사해요. 캔막걸리 너무 맛있다. 오리가 다 완성된 것 같아. 오, 뜨거워요. 조심해요. 오, 뜨거워요. 와, 따끈따끈해. 너무 좋다. 우동은 간장 없이 그냥 면만 먹을 거예요.
<laughs> 진짜 못 살아 내가. 못 살아 내가.
오리고기가 완벽해. 따식아, 너 진짜 대단하다. 진짜 칭찬해. 그래서 이거 하나 줄 거야. 먹어봐. 맛있어. 고생했으니까 엄마 오리고기 주는 거야. 한잔 하시죠. 짠! 한 캔이 끝났어요. 괜찮아요. 한 캔 더 있어요.
<laughs> 나 너무 좋아. 지금 기분이 너무 좋아요. 너무 힘든 산행을 하면은 이렇게 사람이 되게 기분이 좋아져요. 뭔가 쾌감이 엄청나요. <laughs> 아, 너무 맛있어. 여러분 너무 맛있어요.
내가 배가 고픈가 봐요. 그래서 맛있는 거야 지금. 머스타드 소스 발랐어요. 한입 하세요. 근데 이거 무슨 맛으로 먹어야 돼? 안 가져올 게 따로 있지. 어떻게 우동에 간장을 안 가져오냐. 제가 원래 그래요. 좀 덜렁대고 그래요. 칠칠 맞고. 김밥 있어. 얼마나 다행이에요. 따식이 고생 많았어. 따식이가 옷을 입으니까 덜 추워해요. 옷을 안 가져왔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지금 굉장히 쌀쌀하거든요. 갑자기 추워지면은 이게 당황스러워요. 그래서 잘 챙기셔야 될 것 같아. 이제 다니실 때. 그지 따식아?
우동 소스 이거 생생우동 소스 아니더라도 일반 간장을 제가 챙겨갖고 다녀요. 근데 오늘은 어떻게 하나도 없냐? 제가 지난번에 <laughs> 정리하면서 다 정리했나봐요. 3시간 30분 정도의 산행을 하고 천천히 올라왔어요. 조급하지 않고 천천히 올라왔어요. 그냥 차근차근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좀 오래 걸렸어요. 박배낭 메고 다니는 것도 여러 번 다녀야지 이게 몸에 있는 근육들이 인지를 하고서 적응을 하는데, 제가 지금 뜨문뜨문 다니다 보니까 지금 한 주에 한 번씩은 가야 되는데 그렇게 안 다니고 있으니까 맛이 있고 없고 간이 있고 없고 이런 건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 중요한 건 따뜻한 거다. 지금 따뜻한 거 먹어야 된다. 이제는 여름 지났어. 우동 먹고 김밥 먹으면 돼요. 간이 딱 맞아. 너무 맛있어. <laughs> 왜 이러고 있냐고요? 하늘의 별이 내 눈앞에서 쏟아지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너무 예쁘다. 야, 너무 그림이다. 너무 좋다. 너무 예뻐요. <laughs> 나중에 렌즈도 좋은 거 사고 이렇게 하면은 별 사진도 찍을 수 있도록 한번 해볼게요. 나 이거 하면서 진짜 많이 공부한다 진짜. <laughs> 기분 너무 좋다 오늘. 이 산 오늘 내 거야. <laughs> 오늘 진짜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laughs> 정말 기분 좋은 산행을 한 것 같아요. 우리 따식이 지금 엄청 졸려가지고 꾸벅꾸벅 거리고 있거든요. 산행을 조금 길게 하니까 좀 피곤하네요. 저 그럼 안전할게요, 여러분. 안전하겠습니다.
달이 정말 밝다고 느꼈던 밤이었다. 내가 달 착륙을 한 것처럼 너무 가깝게 느껴졌다.
Good morning. 너무 잘 잤어요. 바람이 많이 안 불더라고요, 자는 동안. 그래서 너무 꿀잠을 잤어요, 진짜. 일단 아침밥 먹자. 배고프다. 오늘 하산할 길도 굉장히 길어가지고 먹어야 돼. 베이글, 베이글. 대박이다. <laughs> 무무가 가득 꼈잖아.
Running and running, gotta clear my mind. Running and running, gotta take my time.
지금 제가 있는 박지 쪽에 해가 들어오고 있거든요. 지금 텐트가 조금 습기 때문에 젖어 있어요. 다 말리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너는 지금 너무너무 괜찮은데 바람도 불고 하니까 적당히 불고 해도 들어오고 하면은 텐트 금방 마르거든요. 철수 그때 해야 되겠어요. 일단 아침 먹고. 따식아, 산책 가자. <laughs> 산책 갈 거야? 어? <laughs> 이 길을 조금만 더 직진을 하시면은 헬기장 같은 곳이 하나가 더 나와요. 여기도 박지로 충분히 할 수 있을 그런 공간입니다. 한 군데가 더 나와요. 따식아, 거기 왜 들어갔어? 어떻게 그렇게 잘 알아? 지금 1470.8m에 있습니다. 두위지맥, 두위봉입니다. 텐트 다 말랐어요. 가방 안에 행동식까지 다 먹고 가려고요. 따식이는 따식이 간식 먹자. 일로 와. 기다려주세요. 여기 팩 박을 때 풀이 길어가지고 팩을 어디다 박았는지 안 보일 수 있어. 잘 봐야 돼요.
저희 따식이는 지금 일광욕 중입니다. 가끔 소리가 나면 저렇게 잠깐 일어나기도 하고요. 벌들이 왔다 갔다 거려서 조금 불안해요. 요 녀석 얼마 전에 땅벌에 쏘였거든요. 따식아? 가야지. 가야 돼. 좋은가 봐요. <laughs> 못 살아 진짜. 그럼 따식이와 저는 이만 하산을 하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으시면 안 돼요. 저 그럼 갈게요. 가자, 따식아. 여기 내가 머물렀던 곳이에요. 이렇게 올라오니까 또 보이네, 여기서. 오늘 날씨 너무 좋아요. 어제에 이어서. 하지만 조심해야 돼요. 낭 떨어지니까요. 오, 무서워, 씨. 오, 무서워. 오. <laughs>
가야 돼요. 내려갑시다. 내려갑시다고요. 따식씨, 우리 내려가야 돼요.
뭐 하는 거예요, 지금? 따식아 여기서 이러면 안 돼, 길에서. 가야지. 가자. 갈까? 가자. 아유, 귀여워. 오늘도 난 또 한 장의 계절 페이지를 넘긴다. 한 페이지 한 페이지 넘길 때마다 불투명한 미래에 한숨 짓지만 어쩌겠는가. 그 다음 페이지가 궁금한 것을. 다음 페이지에는 뜨거운 미래가 들어있을 것이다. 그렇게 기대해본다.